세 명의 여인에게 사랑받은 머슴의 놀라운 이야기. 일. 영특한 머슴 달래. 옛날 어느 마을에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머슴 달래가 살고 있었다. 그의 주인은 젊은 나이에 남편을 여인 과부 민마님이었다. 달래는 머슴이었지만 웬만한 양반보다 총명하고 재주가 많아 마님은 물론 마을 사람들 모두 그를 높이 평가했다. 특히 그가 밭일을 시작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척박한 땅을 옥토로 바꾸고 농작물 수확량을 두 배로 늘리자 민마님은 달래를 더욱 신임하게 되었다. 그 덕에 달래는 집안의 실세나 다름없었는데 이 집 여종인 애라는 그런 달래에게 늘 구애의 눈빛을 보냈다. 애라는 아침 저녁으로 달래가 일하는 밭으로 밥상을 챙겨오며 끈질기게 물었다. 달래야, 너는 대체 언제 나에게 청혼할 것이냐? 어서 나를 노처녀로 만들 셈이더냐? 달래는 그저 빙긋 웃으며 이렇게 답할 뿐이었다. 아이고, 애란아. 나 밥 좀 먹고 하면 안 되겠냐? 겨우 머슴살이 달랑 두 짝만 가지고 어찌 너의 일륜지 대사를 논하겠느냐? 나중에 쌀 한 가마니라도 들고 가야지. 그러자 애라는 밥상을 엎을 듯 씩씩대며 쏘아붙였다. 뭐가 더 필요하단 말이냐? 혹시 내게 정이 없는 것이냐? 아니면 딴 년이 생긴 것이냐? 어서 말을 해보더라고. 달래는 그런 애란을 달래며 빈 밥그릇을 들려보낼 뿐이었다. 그의 머릿속은 오직 일과 민마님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했다. 이. 달빛 아래 잊지 못할 풍경. 그날도 해가 저물어 일을 마친 달래는 땀을 식히기 위해 늘 가던 개울가로 향했다. 숲길을 따라 들어서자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하루의 고단함을 씻어주는 듯 했다. 달래가 개울가에 다다랐을 때 그는 발걸음을 멈추었다. 늘 혼자였던 그곳에 누군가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이었다. 달래는 숨을 죽이고 바위 뒤에 몸을 숨겼다. 찰랑이는 물소리 사이로 가느다란 여인의 모습이 어슴푸레하게 드러났다. 은은한 달빛이 수면 위로 쏟아지며 그녀의 하얀 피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그 모습은 마치 신비로운 안개 속에 감춰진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달래는 넋을 잃고 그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여인이 바로 민마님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순간 달래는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것만 같았다.
평소 단아하고 엄숙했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이었다. 머리칼은 젖어 등허리를 타고 흐르는 물방울과 함께 반짝였고 달래는 그저 숨을 쉬는 것조차 잊고 말았다. 밤 공기는 차가웠지만 달래의 온몸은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 순간 달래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생각만이 가득했습니다. 어찌 저리 고우신가. 마님을 향한 연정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렸습니다. 마님이 옷을 다 입고 개울가를 떠난 뒤에야 비로소 달래는 깊은 한숨을 내쉴 수 있었다. 그날 밤 달래는 쉽게 잠들 수 없었다. 개울가에 비친 달빛과 마님의 모습이 자꾸만 눈앞에 아른거렸기 때문이었다. 달래의 마음속에는 이제 마님을 향한 애틋한 연모와 함께 어찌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이 자리 잡게 되었다. 삼. 점점 깊어지는 수심. 그날 이후 달래는 멀리서 민마님만 봐도 가슴이 뛰고 얼굴이 붉어졌다. 그런 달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민마님은 점점 더 깊은 수심에 빠져가는 것처럼 보였다. 하루는 달래가 농기구를 챙기러 창고에 갔다가 술 냄새를 풍기며 쓰러져 있는 민마님을 발견했다. 깊은 잠에 빠진 민마님을 흔들어 깨워보았지만 소용이 없었다. 달래는 결국 마님을 번쩍 안아 안방에 눕혀드렸다. 그 모습에 질투심에 불타는 애란의 눈초리가 따가웠지만 달래는 오직 민마님을 걱정할 뿐이었다. 아니 시방 뭐하는 것이여? 왜 마님을 안고 날뛰는 것이여? 애란의 다그침에 달래는 마님이 이곳에 쓰러져 있었구먼. 안방에 눕혀드리려는 것이지. 하고 애써 태연한 척 대답했다. 그 뒤로도 민마님은 술을 마시고 마당이나 창고에 쓰러지는 일이 잦아졌다. 달래는 민마님의 뒷모습을 보며 마음 아파했다. 평소 안 마시던 술을 어찌 그리 많이 마시는지 이유를 물어보았지만 마님은 그저 별일 아니니 신경 쓰지 말거라 하고 말할 뿐이었다. 사. 맹진사의 속셈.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달래는 민마님 방 앞에서 낯선 신발을 발견하고 숨어 이야기를 엿들었다. 그곳에는 마을의 악덕 지주인 맹진사가 민마님을 협박하고 있었지요. 안 돼요. 나도 더 이상 봐줄 수 없소이다. 서방님이 남겨놓은 빚을 내가 무슨 수로 다 갚는단 말이요.
허허, 민마님. 내가 손해보면서까지 부인의 처지를 봐줄 수는 없소. 다음 달까지 만냥을 못 갚으면 이 집과 땅을 모두 압류하겠소. 이보시오, 최진사. 그리하면 나는 어떻게 살란 말이오? 맹진사는 뻔뻔하게도 자신의 첩이 되면 모든 것을 해결해 주겠다는 조건을 내걸었다. 민마님은 남편이 남긴 가짜 빚 때문에 맹진사의 첩이 되거나 모든 재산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다. 마님의 서러운 울음소리를 들은 달래는 분노에 휩싸였다. 맹진사 그놈이 마님을 첩으로 삼으려는 수작이 틀림없어. 내 반드시 마님을 구할 것이오. 달래는 마님에게 모든 사정을 듣고는 분노에 휩싸였다. 마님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맹진사의 첩이 되기 싫다고 했다. 달래는 밤새도록 방도를 생각했다. 문제는 만냥짜리 어음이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증명할 방법이 없었다. 달래는 맹진사가 꾸민 계략이라고 확신했다. 오. 머슴, 암행어사를 사칭하다. 며칠 뒤 달래는 민마님의 돌아가신 남편의 옷을 빌려 입고 기생집으로 향했다. 그는 그곳에서 총명하지만 빚 때문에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는 기생 유화를 만났다. 달래는 유화에게 자신의 신분을 암행어사라고 속이고 맹진사의 속마음을 알아오라고 부탁했다. 내가 임금님의 명을 받고 이 고을 관리들의 비리를 조사하러 왔노라. 특히 맹진사가 들고 있는 만냥짜리 어음이 가짜라는 것을 밝혀내야 하니 나를 좀 돕거라. 일이 잘 해결되면 내 빚을 대신 갚아주겠다. 유화는 기생 동료를 이용해 맹진사에게 거짓 소문을 퍼뜨리고 그가 술에 취해 자랑하듯 말한 비밀을 알아냈다. 그 어음은 마님 서방님이 남긴 시조를 필사한 가짜라고 합니다요. 그리고 그 어음은 진사 나으리 방에 있는 궤짝 속에 넣고 자물쇠로 꽉 채워놨다고 합니다. 유화의 활약 덕분에 달래는 맹진사의 집에서 궤짝을 훔쳐 모든 증거를 확보했다. 육. 진짜 암행어사, 가짜 맹진사. 며칠 뒤 달래는 다시 선비 복장으로 기생집을 찾아갔다. 술에 취해 매화라는 기생에게 빠져있던 맹진사는 달래가 어사출두 를 외치자 겁에 질려 바짝 엎드렸다. 달래는 맹진사에게 죽은 박선비의 필체를 위조한 죄를 물었고 이미 증거를 확보했음을 시사했다. 네 놈이 가짜 어음으로 과부의 재산을 빼앗고 첩으로 삼으려 했으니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울 것이다. 얼굴이 사색이 된 맹진사는 살려달라며 빌었다. 달래는 맹진사를 집으로 돌려보내 가짜 어음을 가져오라고 시켰지만 궤짝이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된 맹진사는 혼비백산했다. 결국 그는 어사를 속일 수 없다 판단하고 스스로 만냥짜리 진짜 어음을 써서 달래에게 바쳤다. 달래는 그 어음으로 유화의 빚을 모두 갚아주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었다. 유화는 평생 쓰고도 남을 돈을 받자 눈물을 왈칵 쏟으며 달래에게 감사를 표했다. 칠. 달래의 진짜 정체. 그렇게 모든 일을 해결한 달래는 민마님을 찾아갔다. 그는 민마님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으며 자신이 사실은 암행어사 조대호라는 것을 밝혔다. 민마님은 처음부터 달래가 예사롭지 않은 인물이라는 것을 짐작하고 있었지만 암행어사라는 사실에 깜짝 놀랐다. 달래는 민마님에게 청혼하며 그동안의 감정을 고백했다. 부인, 그동안 수사를 위해 어쩔 수 없었소. 허나 부인 곁에 머물며 부인을 마음으로 사랑하게 되었소. 부디 저와 혼인해 주시겠소? 민마님은 눈물을 흘리며 달래의 품에 안겼다. 달래는 맹진사와 부패한 사또 일당을 모두 잡아들여 벌을 주고 민마님과 성대한 혼례를 올렸다. 그리고 민마님은 자신을 향한 마음이 진심임을 알고 애란과 유화에게도 마음을 열었다. 서방님, 저는 괜찮으니 애란이도 유화도 첩으로 들이시지요. 마침내 달래는 세 명의 부인을 얻게 되었고 이들의 행복한 이야기는 마을에 널리 퍼져 오래도록 회자되었다고 한다. 팔. 후일담 즐거운 전쟁. 세 명의 부인을 얻은 달래는 매일 밤 누구의 방에 들러야 할지 행복한 고민에 빠졌다. 이들의 행복은 곧 즐거운 전쟁의 시작이기도 했다. 오늘은 내 차례구만요. 그러니 큰형님도 둘째 형님도 서방님을 내 방으로 보내셔야 하옵니다. 막내 유화가 눈을 빛내며 외치자 애란은 툴툴거렸다. 아이고, 막내라지만 말이 너무 많구나. 어찌 서방님은 형님들 두 번 찾아갈 때 저한테는 한 번밖에 안 오신단 말입니까? 속상해 죽겠구만요.
애란의 불만에 유화는 형님, 어찌 저만 하겠습니까? 저는 서방님 덕분에 기생집에서 벗어났는데 서방님께 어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라며 눈물을 글썽였다. 그러자 애란이 거짓 눈물은 그만 흘리고 나한테 덤빌 생각이나 말어. 라며 기싸움을 벌였다. 민마님은 그저 빙긋 웃으며 자자 다들 진정하거라. 서방님께서 오시면 무조건 내 방으로 보내야 하오. 다 같이 모여 차라도 한잔 해야지. 하며 지혜롭게 세 명의 부인을 이끌었답니다. 이들의 행복한 다툼은 밤마다 계속되었고 달래의 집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았다고 한다. 이처럼 옛날 이야기 속에서는 탐욕에 눈이 멀어 뒤에 닥칠 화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사랑과 지혜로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달래는 자신의 사랑을 지키고 세상을 바로잡는 지혜와 용기를 보여주었지요.